안녕하세요. 파루코님, 이현님, 리니티님, 박모씨님. <laughs> 일단 첫 번째 본계정부터 가자. 본계정부터. 잠깐만, 나올 게 있나? 뭐가 있지? 본계정은? 에이몬디어 나올 게 있네. <laughs> 뭐야, 에이몬디어 벌써 망했는데? 칼이 뭐가 있나? 프리즘, 운명의 홀이랑, 아, 지난번에 에이몬디어 겁 나왔었죠? 야시장 볼 게 없는데? 그냥 빨리 해버리죠. 자, 짠! 핑크 색깔이 있어요. 그러면 에이몬디어라는 거거든요? 파란색은 뭐, 여기 뭐가 있지? 아, 러쉬. <laughs> 리버티 밴달? 일단 이거 킵. 에이몬디어 갑니다. 이거 왠지 불독 같지 않아요? 짠! 아, 맞네. <laughs> 아니, 이렇게 예상 가는 야시장이 어딨어. 프리즘만 나오지 마라. 짠! 제발! 아, 이 정도면 사야 되나? 사세요, 제발. 아니, 남의 야시장이라고 그렇게 막 해도 돼요? 자, 빠르게 두 번째 계정. 아, 그러니까 이런다니까. 이렇게 칼이 안 나온다니까. 제발. 어? 에이몬디어 오늘 하루 종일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와, 이런 것도 1775였어요? 아, 소울스트라이프 왜 1775 아니었... 뭐지? 킬 효과가 있어요, 이거에? 아, 이거 효과 있는 총이었어? 그 다음, 마지막. 짠! 아, <laughs> 아니, 오늘. 이거 나쁘지 않은데? 아니, 오늘 에이몬디어 날인가, 진짜로? 나쁘지 않아요. 44%. 일단 뭐 두 번째 계정 중요하지 않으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짠! 아, 망했다. 오늘 칼 진짜 안 나온다. 프리즘 칼 이후로 칼이 안 나와. 두들버즈 나왔는데? 재물이니까. 어? 아! 잠깐만, 밴달, 갑옷 밴달은 좀, 이건 너무 좋은데요? 진짜 갑옷 파란색 너무 좋아. 제발. 오! <laughs> 메이지펑크 고스트 42%요? 아, 솔직히 이것만 해도 잘 나왔어. 갑옷 밴달. 그만 좋아주세요. 재물이잖아요. 아, 맞네. 아, 이렇게 되면은 차라리 네 번째 계정에서도 칼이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섯 번째 계정에서 칼이 나와야 되니까. 아, 제발 네 번째 망해라. 이번에 제발 망해라. 짠! 제발 망해! 와, <laughs> 잠깐만요. 아니, 이거 아까 핑크색 4개에 초록색 2개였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초록색 3개에 핑크색 3개였다가 지금 초록색 4개에 핑크색 2개 됐어. 점점 망하고 있어, 점점. 우와, 이거는 괜찮은데. 윈터 원더랜드 42% 이건 나쁘지 않은데. 암튼 핑크 색깔 망해라, 망해라. 망해! 아, 아니 프라임 가디언? <laughs> 제발. 메이즈펑크 셰리프. 와, 안 되는데. 이렇게 잘 되면은 다섯 번째 계정이 잘 돼야 되는데. 이제 찐 계정으로 갑니다. 원탭 밴달이 나오고 싶다 하네요. 아, 다른 쪽으로 가라고 해주세요. 원탭은 저기 고스트짱님 어때요, 원탭? 설마? 어머, 잠깐만, 진짜 원탭 나왔어. 자, 찐계정 갑시다. 제가 지금 노란색 카드가 필요해요. 칼. 자, 티어도 노란색으로 맞춰놨어. 어제 경쟁했는데 골드 나왔어. 이러면은 노란색 나와야지. 상점에 티탄 메일 있어. 잠깐만요. <laughs> 아니, 왜 상점에 티탄 메일 있어요? 불길하게. 아, 제발. 하나, 둘, 셋. 짠! 자, 일단 여러분. 노란 색깔 2개에 핑크색 2개예요. 우리의 액땜. 와, 진짜 계정 4개 다 버리고 지금 5번째 계정에서 이거, 아, 제발. 진짜 떨린다. 미치겠다. 일단 이거 열어요. 네. 파란 색깔, 초록 색깔 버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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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밴달 아니야. 됐어. 밴달만 나오면 돼. 밴달만. 제발, 밴달. 밴달 필요해요. 밴달. 하나만. 갑옷? 아. 아니, 언더시티 저지. 46%가 가성비라고? 누가 이거를 가성비로 <laughs> 언더시티를. 하나가 남았어요. 제발, 진짜 제발. 아, 진짜, 진짜 진심이야. 이 계정의 진심이야. 나 말했어. 나 밴달 이거 쓰고 있어 지금. 하나, 둘, 셋! 제발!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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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네뷸라 누구야? 아, <laughs> 진짜. 아, 네뷸라 누구야? 아, 네뷸라가 보인다 누구였지? 아, 와, 진짜 말도 안 돼. 44%래. 내가 원했던 건 칼이었어, 사실. 밴달이 아니라 칼이었어, 칼. 칼만 떡상하자. 제노헌터, 카람빗, 발리송. 딱 그 세 개 중에 하나면 딱 좋거든요. 자, 제노헌터, 카람빗, 발리. 오! 대박! 대박! 미쳤다! 와! 정찰 발리송 45%! 와, 대박! <laughs> 아니, 주작이라니. 누가 주작을 언더시티랑 네뷸라로 해요. 누가. 1953 VP. 정찰 발리송, 정찰 발리송. 와. 이거는 제가 이거 오늘 충전해가지고 오늘 바로 살게요. 이거 와, 미쳤다 진짜. 아직 하나가 더 남았거든요. 아, 지금 너무 배부른데? 이거 안 봐도 배부른데? 하지만 혹시 몰라요. 여기서 더 좋은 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주작이 아닌지 여기서 나온다 이제. 하나, 둘, 셋. 짠! 짠! 아. <laughs> 아니, 이거 봐. 주작 아니라고. 아, 진짜. 와, 근데 여러분 할인율 봐봐요. 45, 46, 47, 44.
발리송 대신 저거 사죠? 할인율 더 높은데?
<laughs> 아니, 이거 대신 이거 사라고? 할인율이 더 높으니까? <laughs> 진짜 나쁜 사람이네, 저 사람. 아, 진짜 떡상했다. 와, 이건 성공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 아, 너무 행복해. <clears throat> 45% 정찰 발리송. 나머지 계정 망해도 솔직히 별로 상관없어요. 이제 차라리 망해라. 망해서 시청자 떡상 가자. 그냥 빨리 보고 시청자 야시장 하러 가자. 아, 뭐 칼 없네. 아이, 괜찮아. 핑크 색깔 뭐 다 열어 열어 열어. 뭐 나오겠어. 뭐 그냥 망할게요. 그냥. 응? 잠깐만. <laughs> 소버린 오딘 약탈자 90. 아니, 할인율이 별로잖아. 망했어, 망했어. 이건 망한 거야. 자, 액땜 갑니다. 아, 근데 진짜로 칼 너무 안 나오는데? 아니. <laughs> 버키 세트. 에이몬디어 버키, 아이온 버키. 나머지 두 개도 가볍게. 에이몬디어 지금 칼 빼고 다 나오지 않았어요? 와! 용맹한 영웅 밴달. 뭐지? 총이 왜 이렇게 잘 나오지? 리얼 후구 계정이에요, 이거. 칼 스킨 보이세요? 그래서 지금 칼이 두 개인데 야시장 한번 가보죠. 칼은 이제 이 계정 칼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칼 필요 없다 그러면 칼이 나와. 일단 확실한 거, 이 노란색 카드에는 티탄 메일이 안 나온다. 그건 괜찮아. 티탄 메일 안 나와. 아! 와, 스마이트 칼! 와! 아니 2.0 나온다며요. 왜 여기서 1.0이 나와? 여러분, 액땜 제대로 함. 이거 가져가요. 이거 재물이에요. 그냥 티탄 메일이랑 스마이트 칼 그냥 두 개 써버려? 와, 대박이다. 이렇게 망할 수가 있구나. <laughs> 액땜 제대로 했다. 클래식은 맛있어요. 네, 이거 하나는 진짜 잘 나왔어. 짠! 이야, 이거 피날레 제대로 장식하는데? 마지막 칼! 오! 아, <laughs> 아니 갑자기 왜 프라임 도끼 나갖고 애매하게. 아니 망할 거면 다 망하든가 이렇게 해놓고 이거 뭔데. 어쨌든 이 정도면 액땜. 맞아, 차라리 프리즘 나오지. 일단 그러면 이걸로 마무리하고, 저 진짜 이번 야시장 다 망했거든요? 근데 딱 하나 건진 거, 이거 정찰 발리송. 진심 계정에 나왔어. 정찰 발리송. 시청자 야시장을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